본문 오의 첫 번째 문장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From the moment, 먼저 문장이 여기 형광펜 칠해진 부분이 한 줄인데 먼저 크게 두 부분으로 끊어보자면 여기서 끊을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그 순간, 그 순간으로부터, 그죠? 어떠한 그 순간으로부터, 그죠? 간송은요, 뭐뭐 했습니다. 그런 큰 틀이 되는 거고. 그래서 먼저 일단 뒷부분을 보면 어떤 순간부터 간송이 어떻게 됐대요? Couldn't stop thinking about it 해서 간송은요, 그죠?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stop 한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면은 그치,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라는 표현이고, stop 다음에 동명사 말고 to부정사가 나오면은 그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 목적, 그냥 그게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가 쓸 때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이런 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는 간송은요 멈출 수 없었대요. 뭐에 대해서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라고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순간부터 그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대요. 근데 어떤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쵸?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관계사절이 그 순간을 꾸며주는. 그래서 어떤 순간인가 보면은 he heard that, 아, that 뒤에 나오는 문장이라고 들은 그 순간부터. 근데 뭐라고 그가 들은 순간일까요? The 훈민정음 해례본, 그러니까 훈민정음 해례본을 말하는 거죠. Had been discovered. 아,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되었다는 것을, 그쵸? 들은 그 순간부터 간송은 그 훈민정음 해례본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기서 that절 안에서 왜 굳이 had 피피를 썼을까? 과거 완료. 근데 여기서는 이제 과거 완료의 수동태가 들어간 표현이죠. be discovered가 들어간 거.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시간상, 그쵸? 대과거, 그쵸? 더 이전의 것을 말하는 것을 얘기할 때 쓰는 거니까. 그래서 그것을 들은 순간, 어, 들은 그 순간부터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필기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 he knew, 여기서는 이제 that이 생략됐대요. 원래 써야 되는데 생략할 수 있어서 그냥 생략을 했다네요. 그래서 뭐를 알았대요? He had to protect it at all cost. 그가 그것을 훈민정음 해례본을 보호해야만 한다는 것을 알았다. 그쵸? 무슨 수를 써서라도, at all cost라고 하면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라는 표현이네요. 그쵸? 이거는 쉬웠고요.
그 다음 after years of waiting, 그쵸? 여기서는 years of waiting이라고 하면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뭐 수년간의 기다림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쵸? 뭐 수년간의 기다림 후에 뭐 ing이 쓰인 거는 of 다음에 나왔으니까, 그죠? 전치사 다음에 나온 거니까 명사형으로 만들어준 거고요. 그래서 수년간의 기다림 후에요. 뒷문장입니다. He was finally able to obtain the book. 그는요, 마침내 be able to 얻을 수 있었대요. 그쵸? 그 책을 얻을 수 있었다. The book이 얘기하는 거는 훈민정음 해례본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요, he purchased it and blah blah blah. 여기서는 동사가 보이는 것처럼 두 개가 있죠. 그렇죠? He purchased, 그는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그는요, hid it, 여기서 뭐 hide의 과거형, 그래서 숨겼다. 뭐 구매해서 숨겼습니다. 그래서 각 부분을 다시 봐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purchase와 관련된 거 부분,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그것을 샀습니다. 얼마예요? At ten times the price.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ten times 뭐 배수 표현 나온 다음에 뭐 the 명사가 나오면은 뭐뭐의 몇 배. 그래서 the ten times the price라고 하면은 그 가격의 열 배로, 그쵸? 그 가격의 열 배의 가격으로 샀습니다. 그 훈민정음을. 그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는 어떤 가격의 열 배요? The owner was asking. 아, 그 가지고 있던 그 소유자가 요구하던 가격의 열 배를 주고 샀다는 거죠. 그 웃돈을 엄청 준 거죠, 여기서는. 그걸 구매하기 위해서 여기서 뭐 의지를 보여주는 뭐 이야기고, 그리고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 가능, 가능하니까 여기서는 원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생략된 거고, 그래서 열 배 가격으로 샀고요. 그리고 and he carefully hid it in his house. 그렇죠? 소중하니까 그의 집 안에다가 그것을 숨겨놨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서 딱 끊으면 되겠죠? 뭐뭐 할 때 뒤에 문장 했다. 그래서 앞에 when the Japanese were finally defeated, defeat라고 하면은 패배, 패배시키다래요. 그래서 패배 당하다가 되려면은 be defeated가 돼서, 그쵸? 그래서 일본인이 일본이 그쵸? 결국 마침내 패배되었을 때, 어? 패배했을 때, 뭐 패망했을 때 he was able to share it. 그는요, 그것을 공유할 수 있었대요. 누구와요? With the rest of Korea. The rest of라고 하면은 뭐뭐의 나머지라는 표현이래요. 그래서 한국의 나머지와, 그러니까 뭐 한국 사람들과, 그쵸? 한국 국가와, 그쵸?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the guide said that, 아, 가이드는요 다음과 같이 말했대요. 뭐라고요? The 훈민정음 해례 is the museum's most precious treasure. Precious는 뭐 소중한, 귀중한, 그죠? Treasure는 뭐 보물이니까. 그래서 훈민정음이 그 미술관의 가장, 그죠? 박물관? 여기서는 그죠? 박물관의 가장 소중한, 귀중한 보물이라고 말했습니다. 가 되는 겁니다. 쉬웠고 이거는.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은 서술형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형광펜을 칠해 보시고요. 먼저 여기서 끊어보면은 아, 그것이 없이, 여기서는 뭐 그것이 없었더라면 이라고 될 거예요. 뒤에서 연결되겠지만 그것이 없었더라면 the origins and fundamentals of 한글, 한글의 origin이라고 하면은 기원, 그쵸? 기원. 그리고 fundamental이라고 하면 무슨 뜻일까요? fundamental. 이거는 기본 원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글의 기원과 기본 원칙은요, 훈민정음 그 해례본이 없었다면요, would have pp, 그쵸? would have 피피라고 하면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과거 사실의 반대를, 그쵸? 그러지 않았지만 반대 상황을 가정할 때 쓰는 예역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뭐 가정법 과거 완료, 그쵸? 문법책에서 표현하기로는 그래서 뭐뭐 했었을 것이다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한글의 기본 원칙과, 그쵸? origin, 기원은요, would have been lost, 잃어졌을 거래요. 그죠? 잃어졌, 그죠? 잃어버리다가 아니라 잃어버려졌을 것이다. 그쵸? 어, 잃어졌을 것이래요. 어디, 어디로? To history, 역사로. 그쵸? 그 여기서는 be lost to history라고 하면은 그냥 이 표현을 그냥, 그죠? 뭐 전해지지 않다라는 표현으로 보면 된대요. 우리나라 말로 뭐 유연하게 할 때는. 그래서 그쵸? 훈민정음 해례본이 없었으면은, 그죠? 뭐 한글의 기- 뭐 기원이라던가 기본 원칙들은 우리에게 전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쵸? 전해졌지만 여기서는 그게 없었다면은, 그죠? 지금 상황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니까 would have 피피가 쓰인 거고, 근데 여기서도 볼 거는, 그죠? 이게 또 would have 피피에 pp 사이에 be 피피가 들어간 거니까 이제 그래서 would have been lost가 된 거고요. 이게 살짝 복잡했죠. 그 다음 문장 보면은 it has since, since는 여기서 그 이후로 뭐 있죠? 뭐 이래, 그 이래로 이런 표현이고 부사. 그래서 it has been designated, 여기서는 이제 병렬 표현이에요. 그래서 designate만 하면 지정하다, 지명하다인데 여기는 수동태로 been designated가 된 거고 has been designated, 그 다음은 has been included 이렇게 병렬이 되는 겁니다. been에서부터 이렇게 쭉쭉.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죠? 뭐 and 앞뒤로 해서 그리고 include부터 맨 뒤에까지. 그래서 보면은요, 뭐로 지정되었대요. 그 이후로 아, 한국의 National Treasure 국보로 지정되었다. 그리고요, 포함되었다라고 되는 거죠. 그쵸? 어디에요? In the, in the UNESCO, 그쵸? Memory of the World Register, 그쵸? Memory of the World Register이라고 하면은 세계 기록 유산이라는 표현이에요. 그쵸? 뭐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이라는 뭐 가끔가다 뉴스에서 듣는, 그쵸? 그 리스트에 포함되었습니다. 라고 된 겁니다. 여기서는 뭐 has been designed 현재 완료가 쓰여가지고 뭐 포함돼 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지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looking at the ancient book, 여기서는 앞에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라고 하면 된대. 그래서 앞에 문장 하면 앞에 하면서요. 뒷문장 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는 looking at the ancient book. 그래서 여기서는 원래는, 그쵸? 접속사랑 뭐 주어랑 원래 있었는데 간략하게 쓰기 위해서 그래서, 그죠? 그 오래된 책을 바라보며, 그쵸? 바라보면서 바라보며 I could feel 간송's strong commitment. 나는요, 저는요, 느낄 수 있었대요. 간송의 아주 강한, 그쵸? 뭐 전념, 그쵸? 강한 헌신, 아주 센 헌신, 그쵸? 엄청난 헌신을 느낄 수 있었대요. 뭐에, 뭐에의 헌신이요? 근데 여기서는 to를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서는 이제 전치사 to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to부정사가 뭐 되는 그걸 이제 오해할 수 있는데, 그쵸? 이거는 commitment to가 한 묶음으로, 그쵸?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동명사가 나온 거죠. preserve라고 하면 지키다, 보호하던데, 그쵸? 그래서 한국의 역사를 보호하는 것에 대한 아주 강한 신념, 어, 신념이 아니라 여기서 뭐 전념, 뭐 헌신, 엄청난 헌신, 그것을 느낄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맨 앞에, 그쵸? 뭐 분사 구문으로 시작하는 거 그거 뭐 표시해 보시고요. 원래는 as나 while, 그쵸? 두 개가 이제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에 이런 접속사인데 원래는 I looked 아니면은 was looking, 그쵸? 여기서는 뭐 크게 문맥에 상관이 없으니까 둘 다 뭐 상황에 따라 쓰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본문 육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앞에 방금 앞에 한 문장에서는 주로 이제 뭐 분사 구문이 뭐 지금 독해 뭐 교과서라든가 나올 때는 뭐 주로 한 가지, 그쵸? 뭐 앞에 나오거나 이제 문장 앞에 나오거나 주절 뭐 뒤쪽에 나오거나 해서 이제 뭐 분사 구문이 하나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냥 분사 구문이 두 개가 쓰인 거예요, 둘 다. 그래서 그냥 뭐 뭐뭐 하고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게 분사구문 첫 번째인 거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분사구문 두 번째, 그리고 문장이 시작되는 거고. 그래서 뭐뭐 하면서 첫 번째는 stand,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exhibition hall. 그쵸? 전시장의 한가운데 서 있으며, 서 있으면서, 그치? 서서, 그쵸? 그리고 surround라고 하면은 둘러싸다래요. 근데 surrounded니까 둘러싸여, 그쵸? 둘러싸이게 되다 뭐, 그죠? 그래서 한국의 예술품들의, 그죠? 한국 예술에 둘러싸여서 나는요, I couldn't stop thinking about 간송. 저는요, 앞에 나온 표현이죠. 그죠? couldn't, 여기는 앞에는 could였나? 여기서 이제 stop ing에서 나는 간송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뭐 아까 그 말한 것처럼 분사구문 두 개 나오는 거. 그쵸? 주로 이제 ing인데, 그쵸? 분사구문이 ing으로 시작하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원래 앞에 이제 being이 생략돼서 이제 피피만 남은 걸로 보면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둘러싸여서, 그쵸? 앞에는 그냥 하면서 능동수동, 그쵸? 그 관계인 거죠. 오케이, 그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He was an amazing person. 그는 아주 엄청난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쉽죠? 그 다음 He didn't collect art. 그는요, 그 예술품을요, 모으지 않았대요. For his personal enjoyment. 뭐를 위해서? 그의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모은 게 아니래요. 수집한 게 아니래요. 그러면요, He did it. 그는요, 그렇게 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protect Korea's cultural identity까지만 하면 일단 말은 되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문화적 도, 독자성, 그죠? 뭐 독자성, identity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뭐 그냥 수집하고 그런 재미를 느끼게 한 게 아니라요. 언제 동안? During the harsh Japanese colonial period. 그쵸? The harsh, 아주 혹독한 일본 식민 기간 동안요. 식민지 기간 동안요. 그렇게 한 거래요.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다음 보면은 after 어디서 끊으면 될까요? 여기서는 여기서 한번 끊으면 될 것 같은데, 그쵸? 한번 봐볼게요. After Korea regained its independence. 아, 한국이 그들의 독립을 되찾은 후에, 그러니까 한국이 독립한 후에요. He stopped collecting art. 그는요, 예술품 수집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왜요? 이제 뒷부분은 이제 이유를 알려주는 거죠. 바로 이 앞에 한 거에. 그쵸? 이유. Because 왜냐면요. 그죠? Because도 되고 since도 접속사. 그쵸? 뭐뭐 때문에 하기 뭐, 뭐뭐 때문에라는 이제 대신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알았기 때문에요. 뭐를요? 여기 뒤에 that 생략돼서 이 문장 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it would safely remain in Korea. 아, 그 예술품들이, 그죠? 한국에 이제 안전하게 남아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쵸? 이제 더 이상 내가 보호하려고 뭐 수집을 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국이 이제 독립을 이룬 다음에요. 그 다음 하겠습니다. During our country's worst time. 우리나라의 아주 최악의 시간 동안, 어, 최악의 순간 동안요. A single man, 어, 한 사람이 was able to defend, 뭐야, 방어할 수, 지킬 수 있었대요. 뭐를요? Korea's national spirit and pride. 한국의 국가 혼, 그죠? 그리고 자존심, 국가적 자존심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요. Thanks to him, 그 덕분에요. 그쵸? Thanks to 누구 덕분에. We are still able to experience, 우리는 여전히 경험할 수 있대요. 뭐를요? An essential part of Korean culture today. 오늘날 한국 문화의 아주 필수적인 부분을, 그쵸? 아주 필수적인 요소를요, 우리는 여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죠? 간송 덕분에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드디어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문장이 아니라 마지막 문단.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또 분사구문이 나왔네. 여기서도 뭐뭐 하여. 그래서 원래도 여기 나오는 것도 이제 분사구문이 피피로 시작하면은 주로 아까 말한 것처럼 예, 브이아이엔지 현재 분사로 시작하는데 여기는 피피로 시작하는 경우에는 being이 생략됐다고 생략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being founded in nineteen thirty-eight. Found라고 하면은 설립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서도 뭐, 뭐, 뭐 하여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천구백삼십팔 년에 설립되어, 여기서는 그죠? 피피 되어. The 간송 Art Museum, 간송 뭐 미술 박물관은요. 그쵸? Was Korea's first private museum. 뭐였대요? 한국의 첫 번째 개인 소유의, 뭐라고 하지? 여기는 뭐 사적인? 이거 좀 이상한데? 개인 소유의 그냥 어, 박물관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죠. 오케이. 그 다음 When 간송 built it, 간송이 이것을 지었을 때요. He named it 보화각. 그래서 여기서는 표현이 그냥 표현 중에 하나가 name A, B라고 하면은 A를 B라 이름 짓다라요. 그래서 he named it 보화각. 그는요, 그 미술관 박물관은요, 원래 보화각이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그리고 바뀐 거겠죠, 이름이 나중에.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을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뭐 뒤에서 수식해 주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이제 뭐 두 개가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복잡하게 예, 뒤에서 수식을 해주는. 맨 처음에는 여기 앞에 a place를 꾸며주는 이제 to부정사 구 안에 또 이제 관계, 여기서는 이제 목적격 관계 대명사 또 쓰이는, 그쵸? 이중으로 이제 뭐 서술을 해주는, 수식을 해주는 그런 구조인데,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만 일단 보면 되죠. 일단 He used the building as a place. 그는요, 그 빌딩을요, 그 건물을 한 장소로서 사용을 했대요. 아, 어떤 장소로서요? 이제 뒤에서 이제 꾸며주는 말들이 이제 우리한테 그 정보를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일단 여기서, 그쵸? 하면은 뭐 하는 장소로요? store이라고 하면은 뭐 가게도 되는데 동사로 이제 저장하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장하는 공간으로서요. 그쵸? 근데 어떤 걸 저장하는? All of the important cultural items. 그쵸? 아, 모든 아주 중요한 문화적 물품, 어? 뭐, 문화재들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쵸? 아주 중요한 문화재들, 모든 그 문화재들을 저장한 공간으로 사용을 했어요. 그쵸? 근데 그 중요한 문화재들의 그 아, 모든, 그쵸? 그게 또 어떤 뜻이냐, 이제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아, 그게 어떤 중요한 문화재냐면요. 그것들이 he had collected over the years. 아, 수년 동안 그가 had collected. 그쵸? 여기서는 과거 완료가 대과거로 쓰인 거예요. 그냥 시간 차이. 그가 수집했었던, 해놓은 그 중요한 문화재들을 저장한 공간으로 사용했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원래 뭐 보화각이라는 이름으로, 그쵸? 그 건물을 만들었을 때, 세웠을 때, 설립했을 때요. 그 다음은 두 파트로 되는 거죠. 간송은요, 천구백육십이 년 돌아가셨대요. 그리고요, 보화각 was renamed. rename이라고 하면은 개명하다. 이거는 뭐, 그쵸? name이 이름을 짓다고 re 다시 하는 거는 개명하다죠. 그죠? 그래서 개명이 되었대요. 뭐로요? The 간송 Art Museum, 간송 미술박물관으로요. 천구백육십육 년에 육 년에, 그쵸? 그 간송의 사후 사 년 있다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드디어 제일 마지막 문장. It now holds. Hold라고 하면 일단 뭐 손으로 쥐다, 뭐 잡다, 뭐 이런 건데, 그쵸? 어떤 것을 사람이 손 안에 가지고 있으면 소유하다, 보유하다라는 뜻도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 그 박물관은요, 미술박물관은, 미술관은 now holds, 가지고 있대요. 소유하고 있대요. About five thousand items. 아주, 그쵸? About은 이제 약인 거고, 그래서 아주 많은 그 오천, 그쵸? 오천 개의 물품, 그쵸? 문화재들을 거의 약, 예, 그쵸? 약 오천 개의 문화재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물품들을, 여기서 물품들이겠네요. 그쵸? 무엇을 포함하여? twelve Korean National Treasure, 아, 열두 개의 한국 국보를 포함하여 아, 오천 개의, 그쵸? 약 오천 개의 물품들을 소유하고 있답니다. 현재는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죠.